이레즈미녀 일본에서의 마지막 날. 맛집 식당에 갔는데 이 양배추 샐러드 사람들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죠? 이 양배추 소스가 엄청 맛있대요. 근데 저는 뭐 그냥 별로. 콜라로 각을 해준 다음에 이건 첫 번째 레슨, 이건 두 번째 레슨, 드디어 세 번째 레슨. 레슨들을 다 뒤로 한 채 맥주 한 모금만 마셔요. 몸에는 이레즈미를 새겼지만 두 모금 마시면 취해요. 일본 음식 굉장히 짜고 자극적이지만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일본 사람들 음식에 진심인가 봐요. 너무 짜서 혀가 아프지만 음식은 진짜 맛있어요. 퀄리티가 장난 아니랄까요? 밥 다 먹고 산책하다가 돈키호테 가서 쇼핑도 잔뜩 했어요. 마지막 날이니까 진짜 신나게 놀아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바로바로 과자 파티 아닙니까? 같이 간 언니 오빠들이랑 맛있는 거 잔뜩 사와가지고 자기 전 파티했고요. 비행기 타기 전에는 텐동을 먹어줬습니다. 공항 음식 퀄리티 이래도 되는 건가요? 텐동에 들어있는 야채 빼고 다 먹어줬고요. 이거 먹고 한국 갔어요.